네, 리플 오전 상황. 일단 어제 하락 이후 반등 나오고 반등분을 어, 반납하는 그림이 좀 나왔는데요. 일단 한 시간 봉으로 좀 가보시게 되면 어제 영 점 육 달러 네, 재터치가 나왔습니다. 재터치 이후에 반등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일단 이 영 점 육 달러까지 하락이 만들어진 부분을 보면 결국에는 채널 상단 부분 이탈시키고 채널 상단 부분에 대한 저항을 확인하고 하락에 대한 부분이 만들어졌죠. 어제 영 점 육칠 달러 이탈과 마찬가지입니다. 어제 영 점 육칠 달러 이탈 이후에 이탈 이후에 영 점 육칠 달러에 대한 저항을 두 번을 확인하고 큰 하락이 만들어지는 모습. 그래서 어떤 저항 라인에 대해 돌파가 나오고 이탈이 나오면 해당 구간이 저항 라인으로 잡히게 되는데, 해당 구간에 저항을 확인하는 과정이 나오게 되면 하락이 나온다는 걸 한 번 더 강조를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지금 일봉을 보시면 굉장히 긴 장대 음봉으로 지금 봉이 형성이 되어 있는데요. 큰 반등이 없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됐을 때는 추가적인 반등이 아니라 약반등 이후에 다시 하락을 만드는 다음 봉에서 그러한 봉이 나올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굉장히 매도세가 강하다라는 거고 매수세가 굉장히 많이 지금 빠지고 있다라는 걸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어, 일단 제가 네, 이전 영상에서 좀 말씀을 드렸던 부분인데, 이런 식으로 어, 꼬리가 길게 달려서 반등을 하게 되면 해당 꼬리를 메우러 가는 성질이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특히 어, 어떤 경우에 많이 메우러 가냐, 그때 말씀을 드렸던 게 어떤 거래소, 바이비트 거래소와 바이낸스 다른 거래소들과 어떤 가격적인 차이가 났을 때 메우러 가는 경우가 많았다라고 제 경험을 어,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래서 이때 어, 바이비트 같은 경우는 영 점 오오 달러, 지금 바이낸스 같은 경우는 영 점 오팔 달러까지 하락이 나왔었는데요. 어, 결국에 이러한 그림이 어디서 한번 나왔었냐면요, 해당 구간입니다. 영 점 육삼까지 바이낸스는 빠졌는데 바이비트는 영 점 오팔까지 빠졌죠. 결국에는 꼬리를 메우고 지금 반등에 대한 부분이 나왔다는 겁니다. 지금 보시면 영 점, 네, 지금 오 갭이 발생을 했죠. 그리고 네, 금일도 갭이 발생을 해 있습니다. 영 점 육 달러까지 빠졌는데 바이비트는 영 점 오팔까지 하락에 대한 부분이 나왔고, 바이비트 선물시장 같은 경우에는 가격 차이가 종종 나타나는데요. 어떤 꼬리가 달리고 가격 차이가 났을 때 꼬리를 메우러 가는 경향이 많았다라는 걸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추가적으로 지금 채널 재이탈에 대한 부분이 나왔는데요. 일봉이 결국에 채널 안에서 마감을 하는지, 그리고 지금 영 점 육 달러에 대한 지지를 받고 반등에 대한 부분이 나오고 있는데 영 점 육삼 달러 채널 상단 부분까지 다시 반등이 나와서 retest 저항을 확인하러 가는지 그 부분을 현재는 지켜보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고요. 어, 일단 제 관점은 상승에 대한 실패가 여러 번이 나왔다고 계속 강조를 드렸죠.
매수세가 계속 빠지면서 고점이 낮아지고 있다는 겁니다. 일봉. 그렇기 때문에 해당 구간에서 반등이 나와도 하락에 대한 부분이 나올 가능성이 높은데, 일봉 자체가 크게 반등이 없는 장대 음봉이기 때문에 추가 하락에 대한 가능성이 더 높은 그러한 모습에서 채널 안에서 봉이 형성이 돼 있다라는 거, 그리고 중요 지지 구간에 대한 이탈이 나왔다라는 거. 그렇다라는 건 추가적으로 네, 앞으로 반등이 나와도 상쇄시켜버리면서 추가적인 매도세와 함께 하락에 대한 부분이 계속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는 걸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즉 채널 상단 부분의 가격대가 되겠고요. 이 부분에서 움직임을 좀 보시면 이전에 채널 상단 부분에 대한 돌파가 나왔을 때 해당 구간 상승 만들어지고 하락 나온 이후에 그래도 해당 구간에서 지지받는 모습을 보여주고 하락에 대한 부분이 만들어졌는데요. 가면 갈수록 고점이 낮아지면서 매수세가 빠지면서 지금 크게 지지받지 못하고 하락에 대한 부분이 만들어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지지받았지만 한번 위로 쏘고 밑으로 강하게 빼는 모습, 가짜뉴스에 대한 부분이 나왔죠. 지금 보시면 그래도 이전에는 몇 번 지지 영 점 육삼 달러, 영 점 육사 달러에 대한 지지가 나왔는데 지금 보시면은 올리고 그대로 빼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강조를 좀 드리고 싶은 건 어떤 채널이든 어떤 저항 구간에 대한 돌파가 나왔을 때 추가적으로 가지 못하는 상승 실패에 대한 그림이 나오면 어떤 매수세가 빠지고 매도세가 강해지는 그림이 나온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요. 이런 식으로 제가 어떤 상승 실패에 대한 부분의 횟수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한번 상승 실패에 대한 부분이 나왔던 부분보다 매수 힘이 빠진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전 중요 지지 구간에 대한 이탈을 시키는 그림을 현재 보시면은 이전보다 하락에 대한 난이도가 쉬워지고 하락에 대한 확률이 높아진다. 이 부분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는 지금 차트의 움직임이라는 겁니다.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고요. 네, 그래서 해당 지지 구간 크게 지지받지 못하고 하락에 대한 부분이 만들어졌는데요. 여기서 어, 또 중요하게 보셔야 될 건 지금 사, 어떤 지지를 받고 상승에 대한 부분이 만들어졌는데 상승에 대한 부분이 만들어지고 상승 실패에 대한 부분으로 돌아오면 제가 상승을 만들어냈던 저점을 강하게 깨는, 크게 지지받지 못하고 네, 다시 쉽게 깨는 그림이 나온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큰 그림에서 봤을 때 하락분에 비해서 하락에 대한 속도가 빨라질 수 있다라는 걸 한 번 더 강조를 드리고 싶습니다. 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